포장마차에서 국수 팔아 아들, 딸 대학까지 다 보낸 이모님께 잔치국수 레시피를 좀 배워왔어. 시작! 먼저 멸치의 머리와 내장을 손질한 다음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돌려줘. 그럼 멸치가 바짝 마를 거야. 말린 멸치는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준 다음 끓는 물에 넣고 끓여줘. 그동안 잔치국수 위에 올릴 고명과 양념장을 만들 거야. 김치에 참기름을 넣고 섞어주고 당근과 애호박은 채 썰어서 소금으로 간을 한 다음 기름을 두른 팬에 볶아줄 거야.
형, 근데 당근 싫어하지 않나요?
색감 때문에 넣는 거란다. 당근은 저 색깔이 아니었으면 진작에 멸종되었을 거야. 그리고 유부와 계란지단까지 준비해주면 고명 준비는 끝이란다. 이제 제일 중요한 양념장을 만들 거야.
이게 왜 제일 중요한데?
육수에 간을 안 했기 때문에 이 양념장으로만 간을 맞춰야 한단다. 양조간장, 고춧가루, 참기름, 올리고당, 다진 마늘, 대파, 청양고추를 넣고 섞어주면 만들 수 있지. 이제 삶은 소면 위에 당근, 애호박, 계란지단, 유부, 김치, 육수, 김가루, 양념장을 올리면 잔치국수 끝! 뚝딱!